자, 보자. 어, 이제 명절 전날이다 보니까 그 내려간 친구들은 내려간 것 같고 안 내려간 친구들은 학원이나 뭐 기타 다른 일정들이 없다 보니 조금 빨리 풀어서 보내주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이걸 조금 빨리 업로드를 할까 하다가 일정한 시간에 어, 올리는 걸로 해 볼 거야. 어, 일 번 문제를 보면, 첫 번째 문제를 보면, 음, 어, 선생님이 너희한테 꼭 어, 해주고 싶은 얘기는 이런 부분이야. 그림이 있고, 글이 조금 길고 문제가, 그래서 조금 복잡하면, 이게 자꾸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 이 읽어 내려가면서 머릿속에 정리가 되지 않아. 그래서 별도로 모의고사 문제 어떤 수업을 하지 않더라도 꾸준하게 잘 쌓아나가서 이런 류의 문제에 익숙해지면 어, 또 문제 길이 또는 그림이 나온다고 해서 그 자체가 조금 어렵다라는 걸로 인식이 되거나 하진 않을 거야. 자꾸 그 익숙해져야 된다, 얘들아. 자, 한번 볼게. 어, 일단은 항상 이런 정도야. 여기 보면 그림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조건들이 글로 이렇게 표현이 돼 있지, 숫자로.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을 그림에다가 표현을 해 두는 것이 필요하다. 자, 여기 보면 A가 뭐 팔, 육 이렇게 되어 있지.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다. 그럼 다른 조건은 나와 있지 않고 여기 두 개가 같다라는 건 여기 그림에 표현돼 있으니까 얘를 팔, 육이다 여기다 써 놔 볼게. 자, 그 다음에 우리 보고 구하라고 하는 게 지금 뭐냐면 이걸 구해봐 이런 소리잖아. 응? 맞니? 에이비의 방정식. 자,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는 기울기를 구하거나 또는 A와 B 두 점을 구하거나 하면 답을 구할 수 있다라는 생각 해볼 수 있을 거야. 자, 그러면 거리가 같다라는 조건까지 이용해서 우리가 하나씩 차분하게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일단은 음, 자, B라는 점에서 이 직선과 이것도 표현을 해 놓을까? 이 직선과 그 다음에 여기까지의 거리가 똑같다라는 게 힌트란 말이야. 그럼 보자 얘들아. 음, 좌표로 하나 설정해 볼 텐데 어, 이 B가 지금 핵심인 점이야. 그래서 얘를 뭐 A, 영 이렇게 두어볼까? A, 영 이렇게.
봐봐. 얘를 뭐 a, 영 이렇게. 자, 그러면 어, 여기서 말하는 거리, 이 거리는 명확해졌지. 이 거리는 얼마야? 이 거리는 여기가 얼만데? 여기가 팔, 영이잖아. 그러니까 요 거리는 팔 마이너스 에이다 라고 쉽게 알 수 있어. 돼 얘들아? 그럼 이제 우리가 요 거리를 구해서 걔가 팔 마이너스 에이다 라고 하면 되는 거지. 되겠어 얘들아? 하나씩 하나씩 할 거야. B좌표는 a, 영으로 세팅해놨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 직선 방정식은 뭔데? 뭐 매우 쉽네. 영, 영하고 팔, 육을 지나는 거니까 y는 사분의 삼 엑스다 이렇게 될 겁니다. 되겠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마무리식만 세우면 돼. 벌써. 봐봐. y는 사분의 삼 엑스다. 즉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영이다 라는 것과 그 다음에 a, 영하고의 거리가 자, 뭐랑 같으면 돼? 팔 마이너스 에이와 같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 잘 정리되니 얘들아? 그러면 바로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루트 삼, 구, 십육 하니까 이십오 분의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위에는 뭐냐면 절대값 a를 넣으면 삼 에이, 그 다음에 영 넣으면 빵 이렇게 될 거니까 그냥 절대값 이렇게 씌워지겠지. 돼? 그럼 미리 계산해 놓을까? 자, 얼마야? 오분의, 그 다음에 a가 뭔가 봤더니 일 사분면이니까 절대값 안 씌우고 그냥 나오게 될 거야. 오분의 삼 에이가 돼. 그래서 얘가 팔 마이너스 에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오를 곱해서 계산하게 되면 a가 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즉, 그 말은 무슨 말이야? b의 좌표가 뭐란 얘긴데 오, 영이다 이런 소리거든. 자, 그러면 내가 에이비의 직선 방정식을 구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b의 좌표는 우리가 지금 구해냈고 a의 좌표는 원래 있었고 문제에서 주어진 거지. 자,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하게 되면 어, 보자. 기울기는 삼, 육, 이 이렇게 될 거고 y는 이 엑스. 그 다음에 뭐 오 넣으면 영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십이다 이렇게 될 겁니다. 되니 얘들아? 그래서 m은 이고 그 다음에 n은 마이너스 십이다 라고 해서 m 더하기 n은 마이너스 팔이야 라고 최종적인 답이 나오게 됩니다. 어, 특별하게 부연 설명을 할 만한 문제는 아니었고 어, 이 문제를 선정한 이유에 대해서 잘 알아두면 좋겠어.
그 문제가 좀 길어지거나 그림과 같이 나왔을 때 어려운 문제다라는 인식을 하지 말고 어, 그리고 문제에 나와 있는 여러 조건들을 우리가 그림을 보고 바로바로 어떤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게 그림에다가 표현을 해본다라는 내용도 기억을 해 둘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 자, 이번 것도 우리 비슷한 걸 전에 한번 해봤지만 그 나름은 또 응용이 되어 있는 부분이야. 역시 모의고사 기출인데 한번 볼게. 이 차 부등식이 나왔는데 해가 x는 이뿐이다 라고 했단 말이야. 명백히 이 차라고 문제에서 준 거야. 그치 얘들아? 자, 그럼 선생님이 항상 이 부분은 풀이하는 요령이 똑같지 얘들아. 자, 뭐 어떤 얘기를 할 것 같아? 이 차 함수는 그림이 몇 개인데? 여섯 개. 그래서 하나, 둘, 셋, 사 번, 오 번, 육 번이야. 이 여섯 개 그림 중에 자, 얘 이 차 함수를 그렸는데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의 해가 딸랑 한 개밖에 없는 게 뭘까? 어떤 상황인지를 먼저 찾아야 돼. 자, 얘는 영, 뭘 넣었을 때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엄청 많이 나와. 전부 다야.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전부 다야. 얘는 영보다 작은 게 나오긴 하지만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나와. 맞니 얘들아? 얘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안 나와. 얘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많이 나와. 그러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한 개인 건 딸랑 이 점 이렇게 되겠지. 이해돼 얘들아? 그래서 하나만 그런 것이 나오는 상황이라면 이 그림이 돼야 되는 거이고, 그 다음에 그거의 해가 이뿐이다라고 했으니까 이것의 x값이 이더라까지도 알 수 있는 거야. 맞니 얘들아? 자, 그러면 우리가 식도 한번 세워볼 수 있겠네. 한번 해보자. 자, 저 식은 뭐가 되냐면 최고차 계수가 a이면서 그 다음에 이에서 중근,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자, 뭐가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가 그래, 이런 소리인 거야. 돼 얘들아? 그 다음에 위로 볼록이니까 a는 음수가 나와 이렇게 될 거야. 자, 하나하나 답을 구해볼까? a가 음수냐? 맞는 말이야. 그지? 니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냐? x축에 접했으니까 너도 맞는 말이네. 그냥 여기서 어떤 상황인지만 판단만 하게 된다면 답을 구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야. 자, 그 다음에 디귿은 뭐 살짝 어색한 사람이 있을 순 있으나 봐라, 무슨 말인가? 자, 얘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 이 식에다가 이 식에다가 뭘 넣은 거야? 이 식에다가 x에 일을 넣으면 쟤가 되는 거란 말이야.
걔 부호를 내가 어떻게 알겠어? 봐봐. 우리가 이 그림만 여기다 다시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돼 있고, 우리가 찾은 그림이 지금 이렇게 되는 그림이고, 여기가 얼마였냐면 이였다고. 자, 그런데 그럼 이가 아닌 그 이외의 거 일을 여기 있을 테니까 이걸 넣었을 때 나오는 y값은 뭐가 되는데 음수가 돼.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겠니? 그래서 너도 맞는 말이다. 이렇게 됩니다. 되겠어, 얘들아? 어, 내일 명절 잘 보낼 수 있도록 하자. 어, 잔소리를 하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으나, 어, 일단 내일 명절 잘 보낼 수 있도록 해. 이거 정리 잘 해두고.